내가 근데 십 연차를 언제 했죠 이거? 왜 스택이 십이 쌓여있지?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채게임 했었나 본데? <laughs> 자, 가봅시다. 뭐 성능 뭐 어떤지는 실제로 써봐야 알겠지만 뭐 못 뽑을 건 없으니까 여전히 이제 그냥 똑같고 천장, 아, 천장 쳐도 돼. 어, 천장 쳐도 되는데 이제 저 맨날 말하잖아. 그냥 라우라만 나오면 된다고. 아무튼 십 연차부터 가볼게요, 여러분. 소리 좀 키워드릴게요. 끝났네요. 잠깐만, 떴는데 진짜? 진짜 떴는데?
안녕.
<laughs> 잠깐만. 야, 야, 이거, 이거 진짜 떴는데?
하키베리의 메인 댄서 봄이야. 그렇게 기대 만빵의 표정으로 반겨줘서 무지 고마워.
조디악 나이츠의 전갈, 피오네 로웰이 참전하겠습니다.
아니 잠깐만. 야, 아니 잠깐만. 야, 이건 나도 좀 당황스러워.
기사단의 긍지에 걸맞은 악당은 아닌 것 같은. 조디악 나이츠의 전갈, 피오네 로웰이 참전하겠습니다. 기사단의 긍지에 걸맞은 무훈을 보여드리죠.
예!
이 모습으로 뵙는 건 조금 부끄럽지만 그래도 제 힘이 필요하신 거죠?
<laughs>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그렇다면 마음껏 지아를 믿어주세요.
저, 정말 죄송합니다. 근데 웃음, 웃, 웃음이 안 떠난다.
마녀의 비약이
아니, 그, 그, 마녀는 맞는데 이 마녀 말고 다른 마녀분 오시면 좋을 것 같은데.
마녀의 비약이 필요하다고 해서 왔어, 사장님. 어디에 쓸지부터 말해줄래?
배우는 건 자신 있어요. 네, 배우는 건 자신 있어요.
아, 근데, 아, 이거 오 레벨 찍어야 되나? 아, 나 이거, 아, 이거 모르겠어.
네, 배, 네, 배우는 건 자신 있어요.
잠깐만.
네, 배우는 건 자신 있어요.
이거 오 레벨 찍어야 되나? 아, 얘도 약간, 아, 씨. 이프리트처럼 건공용이랑 그냥 일반용 따로 놔둬야 될 느낌인데. 이것 때문에. <laughs> 어차피 말하고 한다고? 아, 일단 찍지 말아보자, 이거. 잠깐만. 알았어. 그러면은 내가 어차피 스택 쌓을 겸 삼십 번만 더 해볼게. 이거 어때요? 어? 세 번만 눌러볼게. 응. 라우라도 뽑아야 되니까 어쨌든. 하지 말까? <laughs> 어? 잠깐만요.
까꿍.
응?
아, 이게 왜 또? <laughs> 아니 잠깐만. <laughs> 아니 잠깐만. 이게 왜 떠요? 이, 이, 선 존나 세게 넘었는데 이거는 오늘. 진짜 이건?